네, 솔직히 힘들었습니다. 잘나신 3대 독자 종손께선 다저녁 때 돼야 어슬렁어슬렁 나타나시고 한가롭게 마사지나 받으시고 정작 마사지 받아야 될 사람은 따로 있는데 고모들은 죄에 앉아서 수다만 떠시고 정작 피 한 방울 안 섞인 어머니랑 저는 몸이 너덜너덜해지게 일하고요. 할머니는 모르는 척 묵인하시고 정말 좋으신 분인 줄 알았는데 실망입니다. 제일 나쁜 건 아버님이세요. 어머님은 가족을 위해서, 아버님을 위해서 몸이 부서져라 헌신하시는데 아버님은 그때 뭐 하셨어요? 아, 지방인지 뭔지 붓글씨 예술하신 거 말고요. 이 말도 안 되게 위대하고 커다란 집을 아무것도 모르는 어머님한테 죄 떠맡겨놓고 아버님은 이 집 밖에서 뭐 하셨냐고요. 제가 다 겪어봐서 알거든요. 부모 사이에 금이 가면 자식 마음은 산산조각 박살나는 거거든요. 제가 다 봤어요.